<laughs> 어?
Why red?
We will wishing well?
Yes.
네, wishing well, wishing well이라는 곳으로 local 바로 가고 있습니다. 아, 가서 저녁도 먹고 하려고 이제 예, rooftop에서 나와가지고 tricycle을 타고 출발합니다. 오늘 많이 다닙니다. Local live bar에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Go! I will go! Local live bar에 왔는데요. 목소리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시끄러워가지고. 여기는 혼자 오셔가지고 현지인들하고 join도 좀 하고 헌팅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뭐 메뉴를 보니까 그렇게 크게 비싼 건 아닌데 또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뭐 괜찮은 바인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다른 음식점이나 아니면 관광지 음식점보다는 한 100페소 정도 저렴합니다. 아, 그리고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까르보나라입니다. 필리핀 local 메뉴 pork sisig 상당히 맛있습니다. 옆에 있는 얘는 captain 가이드죠. Local captain 가이드, 에스코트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오시면 예, 제 블로그 내용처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포스팅하고 영상에 다루기도 할 건데 그냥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의 여행을 에스코트 해주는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저랑 같이 이렇게 있지만 현지 물가 그대로 현지 local 문화를 조금 더 많이 체험해보고, 예, 더 맛있는 음식 먹으러 다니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를 가이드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예, 에스코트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그 외의 것들은 영상으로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 그런 부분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captain 가이드는 다릅니다. 예, 잘못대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혹시 배정이 되더라도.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 거리는 로컬, 즉 필리핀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노래방, KTV, 클럽 이쪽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제 비어있던 가게가 점점 채워지기 시작하고, 라이브 밴드 자리에 장비들이 좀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좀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거의 90% 이상이 현지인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지인들 커플도 보이고요. 가장 인상적인 것이 이제 웨이터를 하고 있는 아이들 중에 트랜스젠더가 2명 정도 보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장비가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그녀가 오늘 여기 밴드의 싱어라고 해요. 깜짝 놀란 사실이 여성처럼 보이는데 트랜스젠더라고 합니다. 이따가 한번 볼게요. 야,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일단 정보를 입수한 바, 적어도 두 명 이상은 트랜스젠더라고 합니다.
Then show all the much I can be sure. I will take a golden door if I let you walk away. When I have so much to say. Tell him that the sun and moon rise in his eyes. Reach out to him and whisper, tell the words so soft and sweet. Hold him close to feel his heartbeat. And the kiss help yourself. Love is like a shooting in the hearts of those who love. It's a steady thing that